와, 멋있다. 여기 맞는가? 여기 들어가는가? 음.
안녕하세요.
<laughs> 우밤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오, 차. 오, 씨, 봐야 돼. To jsou ty historické auta. 와, 멋있다. 어서요, 우밤들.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어, 또 온다. 하나 또 온다. 멋있다. <laughs> 아빠 잠깐만. 이제 갑시다, 방금. 오늘은 산에서 갑시다. 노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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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온다, 씨.
Jež.
어떡해, 아이씨.
To je Tatra, Tatraplán český.
와, 예쁘다, 차, 우밤들. 오, 체코차! 와, 소리 대박이네. 오늘 그냥 여기서 방송하지. <laughs> 오늘 무슨 클래식 차 날 같아요. 어.
To jsou obrovské finanční hodnoty už.
음. 산에 갑시다. 어. 오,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요, 차들. 어. 다 보고 있네요. 버섯 음식 먹을 거예요. 버섯 음식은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Je tunda.
아이고, 아빠 친구. 아이고야, 진짜. 네? Krásný den. <laughs> Parda! <laughs> Dobrou chuť.
Hele, my už jsme taky historický. B M W teďko před chvilkou, jak jelo, to bylo, co?
<laughs> 오빠 죄송합니다. 아빠 친구 말았어.
I Tatraplán byl pěknej.
어, 또 차 온다. 저 내 입에 있어요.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오! 와, 대박. 아, 이 차들, 이 차들이 퍼레이드 천육백 킬로미터 가요. 오호, 엄청 많이 갔네. 아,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다 나와갖고 차들을 보고 있어요. 와, 이렇게 다 보고 있네. 너무 웃겨. 아, 또 마시.
He, my jsme taky už historický pomalu. Počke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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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jedem.
아빠 어떡하냐, 이제 우리 못 가. <laughs> 아빠 계속 차 보고 싶대.
Tak jedeme tady to.
자, 이제 집으로, 가, 집으로 갑시다. <laughs> 오, 오토바이 타면 좋죠. <laughs> 아호이.
Hele, měl, měl jsi s tomu tady otevřít lahváčka, pěkně si to užívat, je to pěkný, viď?
요요. 너네 한 바퀴. 아빠는 길 까먹었대. <laughs> 하지만 이거는 실시간의 매력이다, 엄마들. 어. 와, 뭐야. 어디서 그렇게 급히 가나요? 도산 기사스칼라 갑니다, 지금.
No ty jsi nás tady zdržel.
Já jo.
Tati, děkujem. Já ti pak zavolám, jo?
Ahoj. Tak se sejdeme zase tady, nebo jak?
Tady, no a já se trefím, no, počkej, my si vezmeme ještě ty věci vzadu, jo? Papa. 조심히 가요. 자, 이제 여기서 라면 먹을까요? <laughs> 멧돼지 조심할게요. 와, 숲 너무 예쁘다. 어, 버섯처럼 말리는 거 있네. 오, 여기 이제 지사스칼라 삼백구십이 높이. 응. 오, 여기 라면 먹어도 되겠다. 이거 다 해놨네, 여기. 여기 소시지 먹어도 됐네, 여기. 누가 먹었다. 아직 몰랐네. 화장실 많은 것 같은데? 그럼 누가 먹까? 그럼 똥 어디서 싸? 저긴가? 저기 맞겠지? 엄마들, 저는 길 읽어버렸어. 여기 맞는가? 여기 들어가는가? 아씨. 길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다. 여기? 여기 맞는가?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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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다 우리 라면 냄새 맡아봐. 삼백구십이 미터. 여기 지사스칼라예요, 여러분들. 저기 위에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저기서 들어갈 것 같다. 길 있는지 한번 보고. 아, 여기 아닌, 여기 맞는가? 어, 저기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갑시다. 아이고. 여기 떨어지면, 이제, 씨. 떨어지면 망했어. <laughs> 자, 여러분들, 등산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등산 왔다. 사백 미터. <laughs> 그리고 이것도 가져왔어요. 검사도 가져왔죠. 응. 뭐야? 차보 안 됐지? 아, 다행이다. 이거, 이거는 바꿀게요. 너구리랑 해물라면. 응.
Ne, tudy má ne, ne. Ne, tudy má jo.
여기서 집에서 이미 뜨거운 물 준비해갖고 오건데. 와, 재밌다. 비도 안 오고 너무 좋다. 저는 해물라면.
오케이. 그럼 라면 이제 주문할까? 오씨!
오.
자, 이제 기다려도 되죠? 좀 이따가 커피도 한 잔 때립시다, 오늘. 커피는 맥심 아니고 그거 그때 누가 보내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왜, 왜, 왜?
와! 이야!
뭐야?
엄마, 와! 그거 어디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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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와! 마블이었어? 뭐, 뭐지? 내 머리 없지? 곰 같은 몰라요, 오빠들. 목마르니까 먼저 바로 목, 맥주 때리자. 와, 아름답다. <laughs> 맥주 어디야? 오, 나온다. 오, 막걸리 한 잔 받으소서. 짠.
짠.
오밤들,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다시 먹겠습니다. 음. 뭐, 삼, 삼각김밥도 만들었어요. <laughs> 참치 마요 고추, 참치 마요 고추 삼각김밥이에요. 저는 마요만 넣으면 너무 느끼하고, 네, 고추장 살짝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사실 맛다시 있었으면 맛다시는 최고. 응.
음.
돼지처럼 먹을 게 있어서 한다, 분들. 어차피 여기 멧돼지도 싸고 상관없죠? 음. 음. 오, 잠깐만. 오.
감사합니다. 자, 네, 네, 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맥주. <laughs> 아, 이거요. 음. 어, 진짜 맛있어.
아, 맥주 거품 없는 거 좀 있어. <laughs> 맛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아사! 그럼 코, 커피 때릴까요? <laughs> 커피 때리죠, 분들. 자, 뭐. 항상 웃으세요, 분들. 음, 힘들어도, 슬퍼도, 슬프면 울고, 음, 힘들어도 울어도 돼요. 하지만 웃으면 좋아요. 뭔가 나쁜 거 생기면 그 다음에 좋은 거 생기, 생기죠. 우리 오빠들 오늘한테 행복한 에너지 주고 싶어요. 힘내세요. <laughs> 아싸! 커피 한 잔 받았었어. 한국말 잊지 마세요. 잊지? 까먹지 말고?
응.
한국말, 저는 지금 체코말 까먹어요. <laughs> 알렝꼬님 이 정도면 한국어 잘 하시는 거죠. 경찰청 시찰, 시창사, 미초창사, 검찰청, 시창사, 상철창사. 한잔 합시다. 응원합니다. 한 잔? <laughs> 그래요. 난 모르, 더 줘? <laughs>
오.
좋았어. 오, 좋았다.